네, 안녕하세요. 이인철TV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제가 예전에 이제 진행했던 사건 중에서 어, 잘 끝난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런 사건이 있습니다.
네,
짧은 혼인 기간 후 이혼을 한 경우인데요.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수 비용도 다 받고 위자료도 지급받은 아주 성공적인 사건입니다.
네, 예, 예,
사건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무실에 의뢰한 의뢰인은 아내분이에요.
네, 네,
여자분이시고요. 아, 혼인 이후 일 년도 안 되는 부부는 성격 차이로 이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네, 네,
일 년도 안 됐어요. 그런데 서로 결혼식 과정에서 들어간 비용 문제로 다툼이 있었고 이혼에서도 이 문제로 협의가 되지 않아 조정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단기간 파혼의 경우에는 뭐 남자는 집을 가져가겠죠? 집을 해왔으니까.
네, 그렇죠.
여자는 예단이나 혼수 등만 갖고 정리하는 것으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음, 네,
뭐 이럴 경우 대부분 아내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생각해도.
예, 예,
남자가 해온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집의 가치가 상승한다거나 뭐 집값이 오르면은 남자한테 유리한데, 아내가 해간 혼수는 뭐 처분할 경우 그렇게 값- 값어치가 많이 안 나가잖아요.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히려 이제 하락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근데 이 사건의 경우에는 그런 이제 불리한, 여성분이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혼수 비용도 다 받아내고 또 위자료도 받아낸 아주 조정이 잘 된 아주 성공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네, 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런 사건이 종종 있어요. 이제 단기간에 결혼 생활 후에 이제 파혼하는 경우나 아니면은 뭐 이혼하는 경우 있잖아요. 자, 그럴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아내는 혼수를 해오고 예단도 해오고 남편은 이제 집, 뭐 전세라든지 집을 사왔다. 근데 이제 일 년도 안 됐는데 뭐 재산이 크게 늘어난 것도 아닌데 그대로 이제 이혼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보통 원상회복 개념으로 법원에서는 이렇게 판결하거나 조정을 권하죠. 남편은 집을 가져가고 아내는 그냥 그대로 해온 혼수하고 가, 가구 가져가라. 근데 그럼 누가 손해가 될까요? 말씀하신 대로 아내가 손해가 되죠. 왜? 집이라는 건 가격이 점점 오르면 올랐지 떨어지진 않잖아요. 일반적으로. 근데 아내가 해간 가구라든지 뭐 가전제품 이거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내려가잖아요. 그거 팔아봐야 반값도 못 받잖아요. 아내가 뭐 그걸 그대로 쓰는 것도 아니고, 그럼 아내가 손해볼 수밖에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내가 오천만 원 정도 혼수 예단했다. 남편이 뭐 한 오억짜리 집을 해왔다. 그럼 남편은 그 오억짜리 집을 계속해서 오르거든요. 근데 아내가 오천만 원 해온 거는 뭐 가격 해봐야 뭐 일, 이천도 안 된다는 거죠. 아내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근데 그대로 이제 원상회복으로 가면은 아내가 억울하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은 그때 이렇게 이제 조언을 해요. 자, 아내가 혼수 예단을 그대로 그 집에 두고 남편이 그걸 사용하고 남편이 아내에게 혼수 예단 비용 오천만 원 지급해라. 이렇게 이제 조정을 이제 권하거든요. 그게 나름대로 합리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재판부마다 약간 성향이 다른데 재판부에서는 저희가 이제 주장하고 설득한 대로 이제 남편 쪽도 설득해서 조정을 이제 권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사건도 이제 비슷한데, 그래서 아내가 해간 이제 혼수 예단비를 그대로 이제 보전을 해주고 또 남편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위자료도 이제 지급받게 된 아주 아주 잘 끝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